자, 안녕하십니까, 민입니다. 자, <laughs> 자, 이게 무슨 라면인지 아시나요? 자, 오늘 간식 라면인데, 우와, 슬라임 같이 생겼지만 슬라임이 아닌 진짜 라면. 아, 젓가락이 없어서, 어? 은솔이가 어렸을 때, 은솔이가 한 이천십 년도가 아닌 몇 년도지? 모르겠는데, 아무튼 땡, 어, 은서가 어릴 때 사용, 아유, 은솔이가 어릴 때 사용한 이 젓갈 한번 먹을게요. 아니, 먹으세요, 시청자분들. 민, 어, 이민다율 예측자들, 이민다율 어린이 예측자들 먹으세요. 아니, 아, 들어지진 않았지? 쓱싹 쓱싹. 아, 뭐 이렇게 생겼어, 이게. 한번 먹어볼게요, 저도. 아, 한번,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카메라에 안 보이는데. 아, 짜파게티 너무 맛있고요. 자, 오늘은 짜파게티를 먹어봤는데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아, 나무꾼, 나무꾼님 유튜버 나무꾼님 영상 보고 있었습니다.